어느 날 갑자기 당신이 뉴질랜드에 가 있다면 이 영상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로이스 피크라고 여기 와나카에서 엄청 유명한 트레킹 코스가 있거든요. 그 한라산보다 등반 난이도가 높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나무가 없어요. 나무가 없는 산이라, 그리고 그래서 그늘도 없고, 다행히 날씨가 지금 덥진 않으니까 여기가 계속 오르막길이거든요. 자, 여기서 시작입니다. 로이스 피크 트랙이 십육 킬로미터, 여섯 시간 코스네요. 어, 천오백칠십팔 미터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제 출발입니다. 거의 이 경사로 끝까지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가는 동안은 아, 스바, 나 여기 왜 오르고 있지? 이 감정이 들 것 같은 예감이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오는 길에 똥이 엄청 많더라니. 쟤가 주인공이었어. 절반 정도 올라온 것 같은데 오늘 하필이면 선크림을 안 발라가지고 얼굴 다 탈 것 같아요. 쉣. 소가 엄청 많아요. 이 고지대에 산, 소가 엄청 많아. 어떻게 올라왔을까? 우리보다 등산 잘하나? 인간보다? 어? 저기가 중간 lookout인가 봐요. 이제 여기서 한 삼십 분 더만, 삼십 분만 더 올라가면 되나 보다. 와, 기가 막힌다. 와, 여기도 장관이다. 이거 색깔이 되게 신기하다. 두 시간 컷은 무리일 것 같고 두 시간 반 안에 가보겠습니다. 이게 그 중간에 lookout 지나가니까 다리에 힘이 빠지기 시작했어요. 나는 왜 물도 없이 초콜릿 하나 안 가져온 거야? 저기 꼭대기 가도 당 충전을 못해요.
어쩔 수 없이 나는 남들 저기서 맛있는 거 먹고 에너지 충전할 때 경치 싹 보고 딱 내려와야지. 차에서 물 마시고 초콜릿 먹고 프란츠 조셉 빙하까지 네 시간 운전. 오늘, 오늘 풀침 때릴 수 있겠다. 눈이 쌓여있어. 다 왔다. 와, 씨. 해발고도 천오백 미터 정상까지 두 시간 십 분. 아, 빡셌어요. 계속 오르막길이라 중간에 한 삼십 초씩 숨 고르는 타임 한 열 번 이상, 열 번 정도 가졌던 것 같은데 뿌듯하네요. 내려가는 거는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그럼 왕복 네 시간. Let's go. 이 로이스 피크 코스도 딱 제가 할 수 있는 코스 중에 난이도 상 이 이상으로 하는 거는 객기일 수 있어요. 제가 객기 부리다가 많이 고생했었어 가지고, 그러니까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뭐든. 근데 저는 매번 백이십 퍼센트로 해버리니까 이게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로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지속하기에. 그리고 결국에는 팔십 퍼센트로 꾸준히 하는 사람들한테 이게 추월당하더라고. 예쁘다. 어? 쟤들 뭐지? 사냥인가? 와, 너희들은 진짜 행복하겠다. 어떻게 태어났는데 뉴질랜드에서 태어나, 태어났냐? 시간 더 걸릴 것 같아. 무릎 박살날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 내려가는 게, 내려가서 뭐 먹을 생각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간신히. 이게 내가 내려가면서 생각해보니까 아까 그 트레일 러닝 하면서 내려가시는 분들이 괜히 그렇게 내려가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내리막길에서 이게 하중을, 중력을 우리가 버티려고, 버티려고 하잖아요. 그 버티는 그 순간에 무릎에 무리가 많이 가는 것 같은데, 이게 트레일 러닝에서 어떤 그 다리의 이동을 빨리 해주면은 그 하중을 다 받기 전에 발이 또 뜨잖아요. 그래서 뭔가 덜 힘-, 힘들 것 같기도 하고.
이건 그냥 제 뇌피셜입니다. 방금 잠깐 뛰어봤거든요. 헛소리로 판명났습니다. 끝났습니다. 현재 시각 두 시 삼십칠 분. 자, 열 시 삼십 분 넘어서 출발했으니까 왕복 딱 네 시간 걸렸네요. 빨리 물 마실 거야. 물이랑 어제 마트에서 넥타린, 넥타린이 아마 복숭아겠죠? 복숭아과인데. 자, 물, 물 줘. 와, 그나마 방금 골랐거든요? 그나마 맛있을 것 같은 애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까 아침에 먹었던 거랑은 천지 차이예요, 맛이. 음. 하나만 더 먹겠습니다. 음. 제가 진짜 큰 실수를 했어요. 사실 사람들 등산하는 이유가 저기 꼭대기에서 맛있는 거 먹으려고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나는 뭐 했냐? 물은 우리나라 물이 맛있다. 자, 이제 가자. 일 점 육 킬로미터 사십오 분. 여기 오니까 기분 좋아졌어요. 여기가 더 재밌을 것 같아, 아까 거기보다. Hello. 여기는 확실히 또 느낌이 다르죠. 음, 트레킹 코스들이 다 느낌이 되게 달라. 와, 여기는 또 요정 숲에 들어온 것 같다. 확실히 숲 안에 있으니까 조금 추운 것 같아요. 위에 가디건 하나 더 입어야겠다.
와, 여기 물 색깔 여기도 장난 아니다. 나도 물을 좋아하네. 아닌가? 숲을 좋아하나? 야, 이거 질감 봐, 이거 텍스처 봐요. 마이클 잭슨 나무네? 어, 재밌어. 이거 그 레버넌트 그런 느낌 나죠? 레버넌트 아니면 그 다니엘 레드클리프 나오는 정글이라는 영화 또 있었어요. 그거 생각나요. 물 색깔 너무 예쁘다. 물 색깔도 예쁘고, 와, 제가 이런 데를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좀 신비로운 느낌이 있는 곳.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저밖에 없어요. 사람이 저밖에 없어요. 이게 아드레날린이 막 나오는 것 같아. 도파민이 나오는 건가? 아, 도, 도파민? 아드레날린? 어, 그냥 아무거나 하지 뭐. 와, 나 이런 걸 예뻐하네. 아, 씨. 아, 재밌어. 왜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몰라서 안 오나? Hello. 야, 재밌다. 와, 진짜 요정이 튀어나올 것 같아. 이런 지형은 뭐라고 부를까요? 그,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내 언어의 한계. 우리가 사고하는 범위보다 더 넓은 세계가 있잖아요. 설명할 수 없는 지식은 없는 거나 다름없는 취급을 받아요. 앎을 확장케 해주는 언어는 앎을 제약하기도 해요. 사고가 언어에 갇히는 거죠. 그래서 언어의 한계가 내 세계의 한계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전 그 말이 되게 좋더라고요. 내가 그 한계에 갇히지 않고 세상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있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 자주 고민하고 살고 있는 것 같아요. 표지판이 없거든요? 이따가 길 잃는 거 아니겠지? 길 잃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저게 무슨 표시더라? 비엘 이백이십육? 무슨 말이야 저게? 뉴질랜드가 진짜 어딜 가든 살짝 영화 속에 들어온 것 같아. 그냥 다 때려 넣으면 되잖아요. 여기 주라기 공원 아니라고 생각해도 되고, 뭐라고 말해도 어, that makes sense. 말이 돼. 아, 나 이런 거 예뻐하네. 이런 거 카페에다가, 와, 이런 데 카페 있으면 기가 막히겠다. 이런 느낌으로. 이런 거 그냥 의자로 쓰고. 불편하려나? 그래도 항상 저는 뭔가 영감을 자연에서 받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자연스러운 걸 너무 좋아해. 어? 그래, 알아. 여기 막혀있다 했잖아. 그럼 어디로 가야 되는데? 방향을 알려줘야지 내가 알지. 이쪽으로 가라는 거야? 아니면 돌아가야 되는 거야? Which way? Tell me. 이쪽으로 일단 한번 도전. 여기까지만 가보고 여기가 길이 있겠다 싶으면은 가고 아니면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길을 잃으면 큰일 나니까. 어, 그래. 길이 이렇게 딱 좋게 생겼구만. 바로 뒤도 안 돌아보고 간다. 여기서 제가 지금 길을 헤매고 있을 때가 아니거든요. 여기 트레킹 끝나고 세 시간을 달려가야 돼요, 숙소까지. 근데 해 떨어지면 여기 가로등도 없고 위험한데 가는 길도 막 계속 꼬불꼬불하고 한 얼마나 돌아가야 되는 거야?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누가 알려줘. 표지판이라도 있으면 내가 찾아갈 수 있잖아. 초심자들은 어떻게 가라고? 아무것도 안 나와 있냐? 처음에 들어오기 전에 그 지도가 있긴 했었는데 그냥 뭐 가다 보면 있겠지 하고 들어온 제 잘못이겠죠? 무슨 남 탓을 하고 있냐. 너가 알아서 해결해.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움은 정신을 죽이며 두려움은 완전한 소멸을 불러오는 작은 죽음이다. 아, 씨. 이것만 읊으면 아주 용기가 솟아나네. 방금 구글로 조금 찾아보니까 다리 말고 강을 건너가더라고요. 한 일에서 이 피트, 그러니까 최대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가보고 건널만 하면 저도 건너보겠습니다. 여기가 막혀 있는 거고 이쪽으로 샛길로 여기로 건너는 것 같아요. 여기 물이 그렇게 차갑다고 그러던데 구글 보니까. 다들 저 사람 보고 건너가면 따라가려나 보다. 꽤 깊은가 본데 그래도.
저는 시간 관계상 건너가진 않고 여기서 영상 조금 찍고 돌아갑니다. 세 시간 달려가야 되니까 지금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물 색깔 너무 예쁘고 수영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다리 위에서 다이빙도 하고 그랬다더라고요. 깊은 데는 깊겠지? 다이빙 하기에는 지금 무릎 높이니까 다이빙 하면은 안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저는 이제 돌아가 보겠습니다. 빨리 가야 돼. 위험해 나. 두려워하지 말라. 저 너머에 뭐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쉬움 없이 그냥 떠나겠습니다. 즐거웠어. 힘들지도 않고 공기도 너무 좋고. 그리고 아까 로이스 피크 올라가면서 은근히 그 모래먼지가 많이 날리나 봐요. 지금 코가 먼지가 많이 낀 것 같아. 빨리 샤워하고 싶다 가서. 제가 프란츠 조세프 갔다가 북쪽으로 넘어갈 거예요. 북쪽으로 가면은 윈도우 배경화면으로 쓰이는 곳도 있고, 또 북쪽은 사실 남섬에 주로 여행하시는 부분이 중앙 쪽이랑 남섬의 중간 쪽이랑 서쪽이거든요. 근데 북쪽 끝은 너무 그 동선이 안 나와서 많이 안 가시는데 저는 가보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이제 바로 숙소로 쏴야겠어. 지금 출발하면 지금 다섯 시니까 여덟 시 반? 이게 지금 지나가다가 기가 막힌 데를 발견해가지고 차를 돌릴 수밖에 없었어요. 듄 레이크. 하필 이름도 또 듄이네. 내가 좋아하는. 제가 봤을 때 여기는 지금 늦게 도착하더라도 여기는 무조건 들렀다 가야 돼. 와, 지금 흥분 그 자체입니다. 진짜. 제 평생 이런 view를 본 적이 없어요. 소름 돋을 정도로 좋다 진짜. 다리 지나다가 여기 발견하고, 와, 지금 이 태양빛이 눈이 너무 부셔가지고 진짜 천국인 줄 알았어. 천국. 재빠르게 진짜 차 돌렸습니다. 와, 장관입니다 진짜로. 와, 미쳤어 진짜. 와, 이 파도.
아, 진짜 뉴질랜드 진짜 경악을 금치 못하겠다. 소름 돋게 좋다 진짜. 아, 소름 돋게 좋아. 저 구름 진짜 저거 뭐야, 줄 서 있는 거. 이 지금 빛이, 아, 미쳤어. Dune Lake Walk. 펭귄도 나오나 보다 여기. 여러분 진짜 큰 거 옵니다. 아, 진짜. 와. 아. 너무 좋다 진짜. 여기 한 가지 단점을 발견했습니다. Sandfly가 엄청 많아요. Sandfly가. 이거 엄청 간지럽다고 고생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간지러운 건지 아니면은 아픈 건지 모르겠는데 고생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도 아마 지금 방금 물렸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물려도 괜찮아. 내가 지금 이런 풍경을 만났는데 그 정도 고생하는 것쯤이야. 아무것도 아니지. 대신 꽁꽁 싸매고 있어야 돼. 천국 그 자체. 빨리 돌고 출발해야겠어요. 근데 안 보고 가기는 아까우니까 뛰면서 최대한 빨리 보고 가겠습니다. 지금 오른쪽 귀 뒤에 물렸나 봐요. 간지러워. 참아 그냥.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감탄에 감탄에 감탄을 주는 나라예요. 남섬. 야, 제가 북쪽으로 지금 넘어가는 이유가 이런 풍경을 지금 보러 가는 거거든요. 근데 거기가 제가 봤을 때는 더 유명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보다 더 좋을 수도 있다는 얘기야. 아, 너무 기대된다. 뉴질랜드. 너 진짜.
I know, it's bizarre.
Hello.
Hey.
Hello, how you doing?
<laughs> I'm good. How are you?
Good.
It's great. Such a surprise.
Uh, it's really nice.
It's very nice.
Yeah.
You see the sunset?
I was on the way to Franz Josef. Franz Josef.
Yeah,
We're, we're going there as well.
Ah, really?
Yeah.
Wow.
you can. It's um.
I've never seen this kind of scenery.
No, it's like
Yeah.
Like Africa.
it, it's it's almost
Like, yeah.
Ah, uh, really?
tropical.
It looks like over here, I imagine that that's what it looks like.
Yeah. Wow.
But the trees.
It the, the trees look like savanna trees, but like, yeah, I don't know.
Mm-hmm.
It's weird. It's this sort of
It's kind of like baobab tree.
yeah, yeah. It's this sort of slightly savanna-y tropical. Yeah, I've never I've never seen anything like it.
Yeah. Such a nice, such a beautiful place.
Mm. But I think we'll, we'll get
Yeah, have a good one.
Have a good one.
along the beach before. You too.
Bye.
Enjoy Franz Josef as well.
Yeah, enjoy.
오, sandfly가 너무 많아요. 여기 오실 때 진짜 조심, 조심하셔야 됩니다. Sandfly가 너무 많아가지고 곤욕 치를 수도 있어. 엄청 무서워하시더라고요, 물리신 분들. 이건 아마 반대로 내려가는 게 더 안전하겠죠? 저는 건강하니까 이제 돌아가 보겠습니다. 보이시죠? 지금 골든타임. 황금빛으로 물들었잖아요. 그래서 골든타임인 거예요. 이야, 지금 왼쪽에 나무 없으면 기가 막힐 것 같은데 여기 잠깐 볼 수 있다. 와, 씨, 바다다. 오늘 정말 눈부신 하루를 보냈는데 그래서 피가 도나 봐요. 핏줄이 어떻게 이렇게 선명하지? 아, 나 진짜 피가 도나 보다. 아, 피가 도는 여행을 했다. 최고의 하루를 보냈다.